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이키 동대문점 수아팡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영상이냐면은 다혼 K 쓰리 플러스 프리미엄 모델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바로 다혼 K 쓰리 플러스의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가 장착된 모델입니다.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는 마라톤 타이어 중에서 제일 가볍기도 하고요. 어, sidewall이라고 하죠. 옆면을, 옆면이 light wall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폴딩 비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가 조금 더 절감된다는 효과가 있는 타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히 한번 들어가서 보실까요? 다혼 K 쓰리 플러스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블랙 레드 컬러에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ten wall 타이어가 장착된 모델이죠. 마라톤 레이서 타이어는 tread도 어느 정도 일정하게 솟아나 있기 때문에 접지력이도 매우 훌륭한 타이어죠. 핸들링이 굉장히 우수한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브롬톤에서도 많이 쓰이는 타이어죠. 그리고 영상 초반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마-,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타이어는 이제 마라톤 타이어에서 제일 가벼운 타이어입니다. Sidewall이 light wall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삼사구 휠셋에서 나오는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타이어들은 폴딩 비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무게 절감이 그만큼 된다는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경쾌하면서 가벼운 무게로 자전거 도로를 왔다 갔다 이렇게 누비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레드 블랙 컬러에다가 ten wall 타이어가 장착이 되니까 dress-up 효과도 확실히 좀 톡톡하게 있는 것 같아요. 자전거 자체가 좀 포인트가 살아있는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있거든요. 다혼 K 쓰리 모델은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을 때 아마 보신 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외장 비에스에이 비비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크랭크 세트 업그레이드를 하실 때 굉장히 호환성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힘 전달이라든지 sealed 베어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름성도 좀 괜찮은 편에 속하죠. 이 모델은 복동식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강력한 제동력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십육 인치 삼사구 휠 사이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작게 접히고 그리고 좀 가벼운 무게를 보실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팔십칠만 사천 원이라는 금액이 되어 있는데, 하지만 바이키가 본격적으로 다운을 수입을 하고 있잖아요. 이 모델은 저희가 약간 좀 프로모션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팔십칠만 사천 원에서 팔십사만 팔천 원, 이렇게 삼만 원 정도 할인을 할 예정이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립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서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